안녕하십니까, 온비즈컴입니다. 저는 오늘 그 의정부, 경기도 의정부시 고산 대방 노블랜드 에듀파크 아파트 932세대 앞에 위치한 그 단지 내 상가 앞에 와 있는데요. 여기 고산 222라는 무인카페가 오픈하였습니다. 그 소식을 전하러 왔고요. 그 유로 커피 머신, 무인 커피 머신 중에 이제 세 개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분리형 머신, 유로 커피 머신으로 오픈한 고산 222 무인 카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주변 상권 자체가 단지 내 상가가 아주 그 도로가를 주변으로 아주 상당히 잘 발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맞은편에도 이렇게 먹자촌 개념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소비 심리가 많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. 그리고 맞은편에는 훈민중학교라는 중학교도 보이고요. 옆에 아파트도 지금 쌍용 더 플래티넘 고산 NHF라는 이제 638세대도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무인카페로 운영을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여건을 가진 곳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. 의정부에 가까워 계신 분들은 방문해서 한번 커피마트 보시고요. 음료마트 보시고 매장 위치나 이런 걸 보시면서 연구를 좀 해보셨으면 합니다. 그 전체적인 느낌, 내부적인 그 이미지, 인테리어, 그 다음에 머신까지 다 볼 수 있으니까요. 다음 편 계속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의정부 고산 대방 노블랜드 앞에 와 있습니다. 예, 여기 대방 노블랜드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고산 222라는 무인 카페를 오픈을 했습니다. 온비즈컴에서. 예, 지금 뭐 간판이 약간 문제가 있어가지고 수리 중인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 예, 요렇게 되어 있고요. 위치는 지금 단지에서 바로 이렇게 계단으로 내려오는 바로 초입 옆부분에 있어가지고 진입이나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내부도 한번 둘러볼 수 있도록 하고요. 예, 뭐 이런 쪽은 지금 주변에 아주 상가들이 즐비하게 발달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왕래가 잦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아파트 단지도 상당히 크고요. 고산 대방 노블랜드입니다. 의정부. 예, 내부로 들어가서 또 내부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네.
따뜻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 정도면 충분히 즐기시면서 할 수 있겠죠, 그죠? 네. 이렇게 제품은 유로 커피 머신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유로 커피 머신. 커피도 한잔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